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목요일에 롬앤 소비자 기자단으로 선정되어 랜선 품평회에 참여했어요. 기자단 물품으로는 이런 것들을 받았습니다. 이번 누 제로쿠션은 총 세 가지 항목에 집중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믿고 쓰는 롬앤답게 확실한 모공 커버로 공들이지 않아도 매끈한 피부가 완성되고요. 입자가 곱다 보니 양 조절 없이도 내 피부처럼 완벽하게 밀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속력도 매우 좋고 무너짐도 깨끗하다고 해요. 저는 쉬는 시간 동안 롬앤 누 제로쿠션과 제로쿠션을 한번 비교해봤어요. 롬앤 제로쿠션은 내추럴 이십일 이 공이 번인데 누 제로쿠션은 내추럴 이십일 이 공삼 번이더라고요. 기존보다 더 밝은 십칠 호가 추가되고 이십오 호도 추가돼서 총 다섯 가지 색상이 나왔다고 합니다. 퍼프도 좀 다른데요. 누 제로 쿠션이 더 퐁실하고 아기 궁둥이 같아요. 쿠션 액을 머금고 있는 스펀지도 누 제로 쿠션이 더 촘촘하고 단단해졌습니다.
이렇게.
스펀지가 단단하면 양 조절이 더 쉽다고 해요. 쿠션의 색상도 기존 제로 쿠션보다 조금 더 개선이 되었는데요. 아래가 기존 제로쿠션 내추럴 이십일 호, 위에가 누 제로쿠션 내추럴 이십일 호예요. 제로쿠션 특유의 노란기가 많이 빠지고 상아빛 색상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육안으로만 보더라도 누 제로 쿠션이 훨씬 더 얇게 발리는 게 보이실 것 같아요.
아침에 요가를 갑니다. 요가를 가기 전에 롬앤에서 새로 나온 누 제로쿠션 기자단으로 받아서 먼저 사용해보게 되었는데요. 요거를 한번 얼굴에 발라보고 갈 겁니다. 짠! 피부 상태가 원래 이런 모공과 흉터가 많습니다. 짠! 어제도 봤는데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완전 이렇게 펴져서 좋습니다. 아주. 퍼프도 이렇게 물방울 모양에 이게 진짜 짱! 이게 딱 잡아줘서 손가락 세 개가 아주 쏙 들어가고 이게 엄청 딱딱한 스펀지라 양 조절이 엄청 쉬워요. 살짝 누르면 이렇게. 엄청 얇아요, 일단. 오늘은 이러고 픽스도 안 뿌리고 이 상태에서 마스크 쓰고 요가를 갔다 올 겁니다. 요가 갔다 왔어요. 마스크를 한번 벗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빡센 요가를 하진 않긴 했는데 짠! 그래도 이 정도면 묻어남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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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호한데요? 왜냐면 제가 오늘 이거 하고 픽서도 안 하고 파우더도 안 하고 그냥 쿠션만 바른 상태로 마스크를 쓰고 나갔다 온 건데 이 정도밖에 안 묻었어요. 마스크 쓰고 진짜 막 별의별 자세 막 다 하고 마스크에 얼굴 엄청 문대지고 했는데도 여기 코 부분에 이렇게 이런 거는 어쩔 수 없고 코 이렇게 긁히는 거는 말고 볼 부분이나 이런 데는 진짜 역대급으로 깨끗한 것 같은데요? 얘로 수정 화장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니까 약간 근데 이 정도면 거의 괜찮은데 이 코 부분이 조금 긁힌 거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진짜 조금만 묻어나게 톡톡톡톡 한 다음에 이게 쿠션이 엄청 폭신폭신하고 좀 두껍거든요, 전에 것보다. 그래서 얼굴에 닿는 느낌이 진짜 애기 궁둥이 같아요. 아, 얘가 진짜 수정 화장도 괜찮다. 제가 지금 거울로도 같이 보고 있는데 코에 벗겨졌던 부분이 완전 감쪽같이 커버가 됐고 이게 진짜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예뻐가지고 안타까울 정도야. 실제로 보면 훨씬 훨씬 예쁜데 피부결이 진짜 너무 좋은데? 짠! 이렇게 여기 오른쪽만 반반 발라봤는데 차이가 보이시나요? 보시면 이렇게 피부에 있는 이런 모공들이나 짜잘짜잘한 이런 잡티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커버가 된 게 보이실 것 같아요. 그럼 전 반대쪽도 빨리 발라볼게요. 지금 약속이 늦어가지고 빨리 나가야 되는데 이거 진짜 코를 보여주고 싶다. 코에 있던 모공이 다 완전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제가 지금 약속이 늦어가지고 빨리 나가야 되는데 이럴 때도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지금 한 이, 삼 분? 이, 삼 분 만에 이렇게 피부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아까 롬앤 누 제로 쿠션을 바른 위에 나머지 블러셔나 쉐딩 이런 것들을 해줘서 풀 메이크업이 완성된 상태입니다. 오늘은 약속을 나갈 거기 때문에 이 위에 픽서, 메이크업 픽서만 가볍게 뿌려줬어요. 오늘의 파우치템은 짠! 롬앤의 누 제로쿠션, 건조하면 바를 립밤, 멜릭서 립밤이고요. 롬앤 립스틱 가그린입니다. 음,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게 있어.
뭐야?
이거 롬앤에서 나온 신상 쿠션이다.
뭐야?
나, 어, 내가 그때 기자단 한다 했잖아.
오, 너가 말한 거?
거기서 받았어.
나 제로쿠션 완전 좋아했잖아.
어,
완전 좀 투명하게 바뀌었다.
어.
여기, 여기 그때가.
케이스부터 예쁘다.
예쁘지?
어,
음.
무광, 무광이야.
예쁘다. 나 무광 요즘에 약간 무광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
무광이 더 예뻐.
맞아.
응, 많이, 많이 아, 진짜?
거, 거울이 진짜 크다? 거울이, 아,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이게 백팔십 도까지 이렇게 돼.
오, 이 자체가 컸네, 진짜. 오, 오. 오랜만이다, 제로쿠션.
그치? 제로 쿠션 진짜 좋아.
제로쿠션 옛날에 진짜 잘 썼는데. 진짜 잘 썼어.
옛날 거보다, 너가 옛날에 옛, 제로 쿠션이 좀 입, 입자 약간 두꺼워갖고 조금 두껍다고 했잖아.
나 진짜 좋아했어. 완전 좋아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얘는 진짜 훨씬 얇아졌어.
오,
진짜.
오. 요즘에는 얇은 게 대세잖아. 얇은 게 트렌디하다고. 해도 돼?
손등에 해보고 싶으면 해, 아, 해, 해, 해. 너 해보고 싶은 거 해봐.
오, 좀 땅땅하다, 엄청.
어, 땅땅해. 양 조절 잘 되라고 땅땅하게 만들었어.
아, 진짜?
발라봐, 궁금하다.
오, 약간 발릴 때는 좀 광이 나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촉촉하네?
촉촉해, 엄청 촉촉해.
근데 세미매트 마무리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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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촉촉해.
오, 나 그런 거 너무 좋아해, 요즘에.
어. 광, 광 진짜 예뻐.
어, 근데
예쁘지?
우와, 야, 표현 진짜 예쁘다.
예뻐, 예뻐.
완전 예쁜데?
진짜 예쁘다.
매끈해지는데?
어.
뭐지? 뭐라 그러지? 균형 있게 발린다 그래야 되나? 양 조절 잘 된다고 해야 되나?
어, 양조절 잘 돼, 맞아.
그거 잘 된다.
음.
아니, 입자가 진짜 얇은 게 내가 이 마스크 쓰면 여기 되게 답답하잖아.
와, 진짜 표현 예쁘다.
어어어어.
화장하고. 얘는 괜찮더라고.
진짜?
한번 써보고 싶어, 진짜 얼굴에.
궁금해. 진짜.
십사 일에 나온대.
삼월? 얼마 안 남았네.
어, 삼월 십사 일. 어.
화이트데이 아니야?
살 얼마 안 남았구나.
화이트데이?
어, 화이트데이, 화이트,
오,
화이트데이의 유일한 나에게 주는 선물이네.
화이트데이에, 어, 셀프 선물에.
나만, <laughs> 롬앤만 나에게 선물을 주네.
<laughs> 롬앤이 나에게 주는 선물.
그리고 엄청 막 묻어나 없을 것 같아.
예쁘지? 아니, 난 이게 너무 예뻐.
답답하지 않아. 응, 응.
오, 밀착 엄청 잘 되나 봐.
그치, 괜찮지?
나, 너 이거 맞아? 딱 맞아?
나는, 난 딱 괜찮은 것 같아.
어, 이 밝은 거나 이거 써보고 싶다. 이십일 호.
너무 핑크 베이스 좋아하니까, 그, 어, 한, 이, 번 쓰면 될 것 같아.
나 핑크 베이스 좋아해. 오, 컬러도 다양해졌네.
맞아, 컬러도 다양해졌다고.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맨날 들고 다니는 거 롬앤이었어.
어, 맞네?
이거 민스코님이랑 찍은 거잖아.
어, 맞아. 너 민스코님 좋아하잖아. 넌 립 뭐 가져왔어?
어필, 어필.
나?
없어?
헐, 잠깐 나도 롬앤이잖아.
헐, 대박.
대박.
뭐야.
대박, 대박.
헐, 대박.
아, 역시 립은 롬앤인가 봐.
어. 아니, 근데 롬앤이 립만큼 열심히 하는 게 베이스라고 민세롬님이 그러셨어.
오,
진짜 이거 진짜 웃기긴 하다.
그니까. 나 이거 진짜 최애야, 요즘에.
어, 맞추지도 않았는데 다들 최애야?
어. 나 이거, 이거 봐봐. 뜯어진 거. 근데 사실 나 집에 이거 한 통 더 쟁겨놨어.
<laughs> 너 열심히 썼다. 아, 진짜? 하나 더 샀어?
준비해뒀어.
아, 진짜?
어.
대박인데? 나는 이거 오랜만에 발랐어, 오늘.
어, 뭔데? 한번 컬러도 봐볼까요?
아, 보고 싶으면 보세요.
어, 이쁘다.
예쁘지?
야, 내 거랑 좀 비슷한데?
어도러블이랑 예뻐, 예뻐.
아, 이쁘다.
약간, 약간 웜한 red?
오.
오, 이쁘다.
Coral red? 예뻐, 예뻐.
이거, 이것도, 이건 거의 다 썼는데,
그게 많이 다 썼는데?
진짜 다 썼어.
오, 오, 비슷한데?
오, 예쁘다,
비슷한데?
그러니까
예쁘다.
비슷한데?
비슷해. 우리 좀 봄라잖아, 살짝 우리.
너 이거 블러퍼즈 틴트야?
응.
오.
카멜로코. 이것도 봐도 돼?
응.
얘는 좀 컬러감이 있을 것 같아.
어, 좀 있어. 요즘 제일 많이 바르고 있어.
진짜?
음.
오, 어, 이쁘다.
오, 어, 예쁘다. 야, 이거 완전
이쁘다.
이거 진짜 예뻐.
야, 너무 이쁘다.
어.
진짜 예쁘다. 오, 진짜 예쁘다.
우리 좀 취향 비슷하다.
맞아. 코니소다. 주시레스팅 코니소다. 롬둥이들이다, 진짜. 롬둥이들.
럼동.
롬둥.
롬둥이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그동안 이 마스크 쓰고 친구들이랑 이야기도 하고 했는데 마스크에 얼마나 묻어났는지 한번 볼게요. 짠! 짠! 일단 피부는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하고요. 마스크에 묻어난 것도 짠! 여기 코 부분은 좀 어쩔 수 없이 묻어나는 것 같고 코 부분 그리고 여기는 제 쉐딩 한 거 정도만 묻어난 것 같아요. 볼터치하고 말고 파데는 진짜 묻어남이 없고 아직까지 되게 촉촉한데 묻어남은 없습니다. 이게 진짜 바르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지금 수정 화장할 것도 없기는 한데 그냥 한 번 더 조금 눌러주자면 좀 이렇게 뽀송해집니다. 여기는 안 한쪽, 한쪽. 짠! 이렇게 롬앤의 누 제로 쿠션을 제가 삼 일 동안 열심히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삼 일간 사용해보면서 느낀 건 일단 진짜 제품력이 좋다. 너무 제품력이 좋고 정말 추천하고 싶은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 그리고 darkening도 진짜 없는 편. 없는 것 같아요. 롬앤 누 제로 쿠션은 다섯 가지 색상으로 삼월 십사일 날 공식몰, 공식몰에서 선런칭이 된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코시국에 이렇게까지 마스크에 안 묻어나는 쿠션 파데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